이야, 나이스.
아, 너 진짜 멋있다.
<laughs> 안돼, 피해라.
아니,
아이, 미치. 이 중요한 상황에서 이씨.
제발 너츠야. 야, 나 죽겠다.
어, 야, 나 다이빙 해야 돼.
나도.
번지!
죽었다. <laughs> 살려줘.
어. <laughs> 어.
I'm so sorry.
어디야, 어디야, 또리 어디야?
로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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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족.
잠깐만. 야, 건너편, 건너편, 건너편. 아, 개시장.
너츠 나 좀 살려줘.
아.
야, 이거 소리수 아니냐?
저기요, 이거 뭔 일입니까?
와, 너츠야, 멋있다.
<laughs> 저기요, 이거 뭔 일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왜?
야, 이거 소리수 아니냐?
이 친구도 배율이 없군.
어,
어.
좀 살려주세요. 와, 이걸 레드존이.
나 인벤창 사이로 찍었어. 다음 하이라이트 기대.
우와!
어,
<laughs> 안 돼.
살려주세요.
<laughs> 너 왜 그래?
아니. 야, 요즘 레드존 왜 이러냐?
살려주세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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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쟤 못 피해, 못 피해.
아, 잠깐만, 스쿼드였지?
야, 오른쪽, 오른쪽부터 닦아, 오른쪽. 오케이. 야, 나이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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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일단 고춧가루, 일단, 나이스.
아,
와, 너츠. 견착으로 다 잡았다.
다 잡았다.
네.
어, 나한테 와도 돼.
오호! 오호!
예.
예!
역시 너츠의 운전 실력은 대단해.
할 수 있냐?
대단해. 대단해.
야, 내한테 최대한 기어오고 있어. 빨리 기어! 어, 레드 존이다.
레드 존이다. 이제 여기 또리가 오다가 터져 뒤지면은 <laughs> 완벽.
자, 위급한 상황엔 나한테 안 터지더라.
또리 방송을 위해 터져 죽어라.
너츠 먼저 살릴게. 개소리 하지 마.
<laughs> 방송을 위해 터져 죽어라.
괜찮아요, 친구?
와!
뭐야?
<laughs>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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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아, 내가 장난이어도 그런 <laughs> 소리 하지 말랬지, 내가.
오케이, 고고고고고고고.
보였다.
우리 집 이거 시간 내 갈수 있음?
반대편 끝 잡혔어?
최단 거리 달려야 돼.
돌았네.
뭐 걸어 보트야.
보트, 보트.
오케이.
일단 보트.
일단 첫 바다 운전은 제일 피많은 잔디가 하셈.
맞아, 나 지금 풀도핑이라서 아마. 너츠!
어.
자리 바꿔.
그 다음에 너츠, 그 다음에 너츠.
야, 나 불 계속 끊겨.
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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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못 가겠는데?
나 붕대 없어, 이제.
망했어.
구상 빨아보자.
아니야, 힘을 내.
일단은 난 간다.
<laughs> 안 돼.
너츠, 나 붕대 없어. 나도 간다.
안 돼, 얘들아.
뭐야 이거?
<laughs> 내가 잔디를 태웠어.
어, 이거 뭐야?
아! <laughs> 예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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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이거 잡아야 돼.
잡았다, 잡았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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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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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손!
오고
한 명 기절. 한 명 컷.
175방.
오케이.
떨돌이 떨돌이.
돌돌 이방 어디가 있는데? 올라갔나?
어디 어디 내 방 내 방 내 방 내 방 내 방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똘똘이네. <laughs> 어, 뭐야.
어디 어디 어디.
아이씨.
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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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<laughs>
2층 2층 2층.
내가 밖에서 보고 있을게.
떨돌이 떨돌. 아 잠깐만 미쳤다.
야!
야, 이 새끼.
<laughs>
어떤 새끼야 이거.
난리 났다.
이거 딱 봐도 피너츠니 딱 바로 적혀있죠?
야, 나도 이 새끼야. 야, 빨리 살려라.
오, 야!
왜?
나 진짜 죽을 뻔했어, 방금.
또 죽었다.
어,
우와, 어메이징.
아,
도시락 습니다.
진짜 저거, 야.
왔다. 와.